공양왕릉에서 낙타고개를 넘어가면 오른쪽 야산에 월산대군묘가 있다. 신원동 능골마을 뒷산이다. 묘역에 들어오면 봉분도 왕릉 버금가게 크거니와 봉분 앞이 운동장처럼 넓으면서 키 높은 신도비가 오른쪽에 우뚝 서 있는 게 사뭇 편안하면서도 특별한 분위기로 압도한다. 비문 위에 새겨넣은 전서체 때문이다. 두전과 비문을 짓고 쓴 임사홍은 한 생의 허탈함을 풍류 속에 풀어내다 간 월산대군의 인품을 엿보이고 싶었을까? 월산대군 비명이라 새긴 전서체 중 특히 월산자를 상형 문자대로 본떴으며 대자를 두 개 겹쳐 씀으로써 재미도 있고 별다른 느낌도 준다. 두전을 제외한 비문은 마모가 심해 판독이 어렵다. 월산대군묘는 조선시대 대군묘의 대표적인 예이면서 파격적인 묘다. 일단 묘가 북쪽을 향해 앉았다는 점이 파격이다. 남이나 동향이 정석처럼 되어왔고 지형상 부득이한 경우 조금씩 틀어앉기는 했으나 북향은 거의 없는 편이다. 이곳 산세를 보면 북향일 수밖에 없지만 이런 지형을 묘택으로 잡았다는 게 드문 일이다. 매우 큰 봉분 앞에는 비, 그 앞에 상석, 상석 앞에 장명등, 양옆으로 한 쌍의 망주석, 그 옆으로 문인석이 한 사람씩 서 있다. 비는 장방형의 대좌에 높이 180cm의 비신을 얹고 구름문이 조각된 이수는 비신과 한돌에서 구성했다. 망주석의 도롱뇽은 하나는 하늘로 올라가고 하나는 땅으로 내려오는데 허리를 바짝 굽혔는지 아니면 다른 뜻이 있는지 도롱뇽의 배를 지나며 뚫려 있어 특이하다. 월산대군묘는 조선시대 군 묘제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음을 여러가지 점에서 볼 수 있다.
월산대군은 이름은 정, 호는 풍월정으로 추존왕 덕종의 맏아들이며 성종의 친형이다. 아버지를 일찍 여인 그는 할아버지 세조의 총애를 받고 자랐으며 7살에 월산군에 봉해졌다. 학문을 좋아하여 종학에 들어가 배웠고 고금의 경과, 역사, 제자백가 등을 두루 섭렵했으며 성품은 침착하고 결백했다. 그러나 왕이 될 서열이며 왕될 재목이라 평가받던 월산대군은 아우 성종에게 왕위를 내주고 만다. 성종의 장인 한명회의 수완이었다. 성종 즉위 2년 월산대군에 봉해지고 좌리공신에 책봉되었는데 여기에도 정치적 이유가 있었다. 당시 성종의 즉위는 세조의 비 정희왕후가 세조의 명을 받들어 시행한 조처였다는 모양새를 갖추고 있었지만 사실은 최고 권력자인 한명회의 계략에 의한 것이었다. 이에 종실의 반발을 막기 위해 종실의 대표자이며 막강한 세력을 구축하고 있었던 구성군 준을 제거하고 월산대군을 좌리공신에 책봉했던 것이다. 봉분 뒤로 가보면 더 놀라운 일이 있다. 승평부 대부인 박씨를 숨겨라도 주는 듯 자신의 봉분 뒤에 바짝 나지막히 안치한 것이다. 그리고 박씨의 봉분 뒤를 이어 처자의 댕기꼬리처럼 5, 6m나 되는 용미를 늘어뜨려 기이하다. 지맥이 이곳을 거쳐 무덤에 이른다는 표시인데 외형으로 드러내어 기의 흐름을 도운 예이다. 성종은 형을 위해 덕수궁과 풍월정을 지어주고 종종 드나들며 형을 위로하듯 우애를 나눴다. 그러나 월산대군은 서호의 경치 좋은 양화도 북쪽 언덕에 희우정을 개축해 망원정이라 부르고는 서적을 쌓아두고 시문을 읊었으며 고향 북촌에 별장을 짓고 문인들과 교류하며 풍류를 노래했다. 게다가 아버지 의경세자가 덕종으로 추존되기 전에는 월산대군이 맏아들 노릇을 해 묘를 돌볼 수 있었으나 덕종으로 추존되고 종묘에 오르면서 제사도 종묘에서 받들게 돼 월산대군은 더 이상 할 일이 없게 되었다. 월산대군은 어머니인 인수왕후의 병환이 깊자 극진히 간호하다 자신도 병이 들어 35세에 세상을 떠난다.
죽은 월산대군은 분노케 하는 일이 벌어졌으니 성종시대를 마감하고 왕이 된 연산군이 백모인 월산대군 부인 박씨를 겁탈한 사건이었다. 박씨는 성품이 따스하고 정숙했다. 연산군은 월산대군을 잃고 홀로 사는 큰어머니 박씨에게 자신의 맏아들을 길러달라고 보내놓고 드나들더니 아들이 자라 궁으로 들어오자 박씨를 함께 불러들였다. 그러고는 마침내 큰어머니를 범해 자결케 한다. 그 후 중종반정 때 박씨의 동생 박원종은 뒷날 연산군을 쫓아내는 주동인물이 된다.